자, 사회적 이슈와 창의적 사유 온라인 수업 두 번째. 원래는 지금 이게 4주차 수업인데 온라인상으로 두 번째이기 때문에 창의적 사유 2-1, 2-2 이렇게 평가를 달아놨습니다. 자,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이 우크라이나 사태 남의 일이 아니죠. 남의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경제가 요동을 치고 있어요. 잘 아시는 것처럼 러시아의 그 석유, 또 천연자원인 가스, 천연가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유럽도 타격을 미칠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유가 폭등으로 인해서 굉장히 난리를 치고 있죠. 자, 그것만 있습니까? 우크라이나는 세계에서 알아주는 그런 곡창지대예요. 그래서 전 세계에서 필요한 그 곡물들이 많이 생산되는 지역인데 이것들로 인해서 곡물 파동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생필품 가격들, 우리가 필수적으로 먹을 수 있는 옥수수나 또는 밀가루와 같은 그런 재료가 되는 곡물들이 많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 사태가 단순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전 세계적인 이유가 되고 있고, 그래서 지금 이 두 번째 시간에는 우크라이나 사태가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동영상을 시청하기로 하는데, 첫 번째로는 우크라이나 사태가 한국에 진짜 중요한 이유가 뭐냐. 우크라이나는 진짜 억울한 상태로 빠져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바로 URL이 돼 있습니다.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바로 링크가 걸려 있기 때문에, 하이퍼링크가 걸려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클릭해서 보면 되겠고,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 주소를 URL을 입력해서 반드시 이거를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게 약 18분 정도 걸릴 거고요. 두 번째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더 이상 나무집 싸움이 아닌 이유, 바로 이게 지금 오늘 관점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약 9분 정도 소요될 예정이에요. 그래서 이 두 편을 여러분들이 시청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우크라이나 사태가 한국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그 생각을 A4 한 장 정도, 한 장에서 약 반장에서 한 장까지, 일매까지 해서 작성해서 여러분들이 한글 파일로 작성해서 올려주면 과제로 가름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이 정해진 시간 동안 이 URL을 통해서 유튜브를 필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